자, 오늘은 어, 아펜젤러가 누구도 가지 않으려는 그 흑암의 땅 조선에 오게 되는데 배재학당의 발자취를 찾아서 어, 천팔백팔십오 년부터 현재까지의 어, 역사적 사료 가치를 보여주는 역사 현장을 어, 찾아왔습니다. 한국 근대 교육과 복음의 역사가 시작된 배재학당, 그 현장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와 아, 자본시장경제, 자유민주주의를 꽃피우는 그 현장 배재학당에서 초대 이승만 대통령의 이십 대 청년이 배재학당에서 공부하게 된 그 배경, 그리고 자유민주주의를 어, 싹틔우는 그 현장, 우리가 어, 배우기 위해서 에, 오늘은 배재학당을 찾아왔습니다. 자, 그때 당시 배운 교과서, 산술, 네, 책들이 보이죠?
교과서, 국민수학 독본,
배재학당 초기의 벽돌이라든지 어, 책들이 어, 비치되어 있습니다.
상필지,
박물관에 헌몽자의도 보이고요. 그리고 아펜젤러의 그 이런 순교 이런 모습도 보이고, 예.
훈장증이네. 문화훈장증, 아펜젤러, 박정희, 육군대장 박정희, 내각수반 김현철.
메리 스크랜턴 여사는 네 명의 학생을 데리고 이화학당을 시작하여 점차로 조선의 여성들을 사회로 이끌어냈습니다.
자, 여기는 이승만 박사의 흉상이 쓰이네요. 협성회 회보, 배재학당과 독립협회.
독립신문을 비롯한 여러 민주교육들을 발간하였습니다.
독립운동의 핵 배재학당. 자, 주시경 선생,
선교사들의 외교 사업은 조선의 근대화를 촉진시켰습니다. 외교 선교사 윌리엄 스트리터는 정동에서 한국에 개조하여 신대원을 설립하였고 소외된 이웃들을 찾아 성문과 사회에도 진출하였습니다.
영어 문법 척경, 우남 이승만, 독립정신,
청산리 전투를 승리로 이끈 지청천
천팔백칠십오 년, 천구백육십오 년.
신흥 여성들만이 체험을 경험했습니다.
자, 다음은 에,
또한 의학을 가르치기 위해 우리나라 최초의 병원에서.
그 배재학당이 배출한 이인을 보겠습니다.
서재필, 윤치호, 김진호,
배재의 체육은 현대체육의 주석을 놓았을 뿐 아니라 당시 일본인과 차별적인 교육을 받던 시대에 당당하게 일제와 겨룰 수 있는 유일한 분야로 민족의식을 고취시키는 역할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승만 박사, 주시경, 오광선, 이중하, 강매, 신흥우, 어, 지청천, 신봉조, 김소월, 나도형 소설가, 김기진, 박팔량. 아, 배재학당이 배출한 이, 이인들 같습니다. 예. 월간 배재창간호, 배재학생과 교사, 백이십 년 전 시작된 배재의 글로벌 교육, 삼일운동가 배재학당, 예. 배재 와이엠씨에이, 배재의 문인들, 강매 이중하, 김진호, 김성호 선생, 배재의 수학여행, 배재의 전인교육, 글로벌 교육. 자, 이쪽은 아마 이전할 때 고덕동으로 이전한 배재학당의 교육 목적.
규장각 소장, 조선왕조의 배재대학의 협정서 원본, 배재학당 교사, 코리안 리포트 영문 간행물 천팔백구십육 년, 대한제국 선포 백이십 주년 기획전, 헨리 케르하트 아펜젤러 일기.
자, 오늘은 그 이승만 대통령이 어, 열아홉 살 때 배재학당에 에, 입학해서 에, 이 년 동안 공부를 했던 이 배재학당을 찾아왔습니다. 예, 이곳이 어, 이승만 대통령의 이 자유민주주의와 어, 인권에 대한 어, 공부를 여기에 했던 곳입니다. 어, 아주 못 살았던 그 천팔백 년도에 에, 그때 당시에 에, 이승만 대통령은 어, 서울서 남산 근처에서 태어나서 잠시 어, 황해도 쪽으로 이사를 갔다가 다시 어, 서울서 와서 생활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양반 자제이기 때문에 어, 과거 제도가 있어서 어, 과거를 보기 위해서 서당에서 공부를 열심히 했죠. 했는데 어, 천팔백구십오 년도에 열아홉 살 되던 이승만에게 음, 갑오개혁이 폐지되죠. 그래서 천팔백구십사 년도에 과거, 어, 과거제도가 폐지되자 양반들은 어, 충격에 빠집니다. 그래서 그 양반들이 유일한 출세길이 어, 과거제도였는데, 양반 계급의 자제들이 진로를 찾지 못하고 에, 우왕좌왕하던 때에 에, 관료가 되는 길이 양반 계층의 오직 과거를 출세를 할 수 있는 길이었는데, 어, 갑오경장 때, 에, 과거제도가 폐단으로 인해서, 에, 많은 지적을 받았죠. 예. 과거제도가 얼만큼 타락했냐면은 과거장의 산더미 같은 답안지가 제대로 채첨도 하지 않은 채, 에, 아, 그대로 수북히 쌓였는데, 이미 그 응시한 사람들이 한 십오만 명이 됐는데, 에, 다섯 사람만 급제시켰다는 것은 형식적이고, 어, 유미무실했다. 아, 물론 급제자는 그 당연히 정해졌겠죠. 에, 시험관들이 뭐 청탁 뭐 이렇게, 어, 받아가지고, 에, 에, 폐단이 많아가지고 아마 천팔백구십사 년도에, 에, 과거제가, 어, 폐지가 돼서, 에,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음, 우왕좌왕합니다. 그래서 한동안 습관대로, 어, 이승만 대통령도 그때 당시, 에, 서당으로, 에, 계속, 에, 갑니다. 그래서 어린, 어, 이승만에게 어머니는 유일한 희망이었는데, 어, 과거 시험도 여러 번 쳤습니다. 열, 어, 열세 살 때부터, 어, 시험을 보기 시작했는데 천팔백팔십칠 년도 응시를 했는데, 어, 어, 떨어졌습니다. 떨어져 가지고, 어, 천팔백구십사 년도에 갑오경장이 폐지되는 해 살 목표를 잃었기 때문에, 에, 아버지가, 어, 출세길이 막힌 아들을 보고, 예, 미친놈들, 조상이 천년을 하루같이 지켜오던 성현의 길을 폐지하고 그리고도 그놈들이 벌을 받지 않을까, 인재를 골라서 쓰지 않는다면 어느 개새끼라도 마구 갖다 쓸 작정인가, 무릎한, 무릎한 애놈들, 무름한 개한한 놈, 개하당 놈들, 그런 놈들 때문에 이제 나라는 망하고야 마느니라, 두고 봐라 이놈들. 이렇게, 아, 이승만 대통령의 부친 이경선, 예, 부친께서 이렇게, 아, 울부짖었답니다. 이승만 대통령 어린 시절은, 아, 다 유교의 가르침을 받았죠. 어, 보통 그 어머니도 보통 아내들처럼 아들을 데리고, 어, 절에도 가고, 어, 뭐 그렇게 살아왔는데, 어, 아까 이야기했듯이 어, 황해도 쪽으로 가세가 기울어져 가지고 해주로 갔다가 버티기 힘들어서 다시 이쪽 서울로 어, 올라와서 평생 어, 서울서 어, 살았죠. 자, 어릴 때, 자, 어릴 때 부친하고 이승만 대통령의 사진입니다. 어, 아버지는 그 천팔백삼십칠 년도 태어나서 천구백십삼 년도에 에, 남산골 샌님이라 해가지고 어, 선비로서 일생 동안 예, 돈 한 번 벌지 않고 어, 생활을 했던 때인데 어머니가 어, 살림을 이끌어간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배재학당으로 입학을 했는데 어, 그때 당시가 열아홉 살입니다. 어, 그래가지고 그 과거제도가 폐지되고 어, 오갈 데 없는 데를 뭐 서당도 왔다 갔다 하던 시절에 천팔백구십오 년 음, 열아홉 살 되던 해에 배재학당에 입학합니다. 어, 최초의 사립학교이자 아까 보셨죠? 어, 신문물의 발상지인 배재학당이 천팔백팔십오 년에 설립해서 어, 근대화의 교육기관으로서 학과학이 자리 잡는 시기였습니다. 어, 배재학당 아까 설립자는 아펜젤리죠. 어, 선교사였습니다. 음, 그래서 어, 배재학당은 어, 통역관 양성도 어, 협정을 맺고 예, 그 양반 자제들 가는 데가 천팔백구십사 년도 육영공원이죠. 예, 거기 어, 폐지가 됩니다. 폐지가 돼서 어, 이 배재학당이 예, 고종의 이, 그 뭡니까? 그걸 받죠. 예, 배재학당 현판을 받아가지고 어, 어, 직접적으로 배재학당이 급성장합니다. 지금 그 배재학당이 지금 남아있는 것이 이 동관입니다. 동관. 이 동관이 남아있고, 어, 뒤에는 네, 배재중고등학교가 보이고요. 예, 이렇게 건물이 남아있습니다. 여기서 어, 그때 당시에 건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때 당시 건물이 이렇습니다. 예, 그거 흡사합니다.
근데 지금 그 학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학나무가 오백 년, 오백육십 년 된 학나무입니다. 어, 그때 당시도 지금 학나무 비슷한 게 있습니다. 자, 이승만 대통령은 아, 이전 갈피를 못 잡고 있는 나날을 보고 있을 때, 예, 그때 당시에는 서당을 떠나서 새 것을 배우러 간 친구들을 반역자로 여기기, 여기고 있기 때문에, 에, 친구들이 자, 천지개벽을 해도 나는 어머니의 종교를 버리지 않겠다 하면서 그때 당시에는 천주학이랬죠. 예. 신학문 천주학생이 되는 것은 예, 어머니 종교인 불교를 배반하는 길이라 해서 어, 철두철미하게 이 서양 학문을 배우기 싫어했죠. 예. 그때 당시에 그 서당 친구였던 신긍우가 찾아와서 예, 배재학당에 가자고 끈질기게 권유합니다. 그 친구는 나중에 예, 배재학당 교장과 주일 대표로 지내, 예, 대사를 지낸 신흥우, 아까 행위였습니다. 아까 우리 영상을 보여드렸죠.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처음에는 펄펄 뛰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끈질긴 요청에 못 이겨서 영어만 배운다. 이승만은 영어만 배우, 배웠다고 해서 천팔백구십오 년 사월 이일에 배재학당에 예, 입학합니다. 그래서 신긍우는 이승만을 교사 노벌에게 소개합니다. 이승만 어, 대통령을 교사 노벌, 예, 노벌은 배재학당 입학하면서 공짜로 영어를 가르쳐 줄 것이며, 예, 또한 자신에게 조선말도 가르쳐 주면은 소정의 사례금도 지급할 것이라는 말을 했, 했습니다. 그래서 배재학당에 가기로 한 것은 영어를 배우려는 큰 야심 때문에 예, 간 겁니다. 그래서 천팔백팔십칠 년 예, 어, 고학생들이 생활비를 벌면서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주었는데, 어, 찢어지게 가난했던 이승만으로서는 예, 마음이 끌렸던 것이죠. 예. 그래서 어, 이승만 대통령은 배재학당에 등록 학생 수가 백아홉 명 되는데 영어부, 한문부, 신학부 나누었는데, 예, 그래서 영어부에 등록한 학생들이 한 칠십육 명인데 사, 어, 상당히 많았다 합니다. 예. 국제적인, 예. 뭐 그때 당시에는 한국인도 있었고 미국인도 있었고 청국인도 있었고 일본인도 있었고 많이 섞여 있었는데, 어, 국제적인 분위기였다.
그래서 배재학당에 들어가자마자 이승만 대통령은 육 개월 만에 영어를 마스터합니다. 예, 상당히 두각을 나타납니다. 그래서 서양인 선교사들에 알려지게 됐는데 그 유명세 덕분에 서양인 병원인 제중원의 여의사, 예, 화이팅에게 조선어를 가르치고, 어, 그녀로부터 영어를 배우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예. 그래서 화이팅에게 조선어를 가르친 지 한 달 만에 사례비를 원화 이십 달러를 받았는데 이 배재학당 조선인 교사 월급과 같은 액수였답니다. 그때가 원화 이십 달러가 상당히 큰 돈이었답니다. 그래서 가족의 생계 문제를 해결, 해결할 수 있어서 이승만은 아, 상당히 기뻐했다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에게 봉투를 내미니까, 어, 엄청난 이 돈을 기급한 어머니는 울음을 터뜨리며, 예? 애야 굶어 죽어도 좋으니 행여 천주학은 하지 마라. 아직까지 그 천주학은, 어, 배척을 많이 하고 그때 시기였습니다. 아, 그래서 미국 선교사로부터, 어, 가장 중요시하게 여겼, 여겼던 그 사상이 인권입니다. 인권. 인권과, 아, 정치적 자유, 이것을 개념을 배웁니다. 예, 태어날 때부터, 어, 평등하고 동등한 권리를 기회를 갖고 정부를 선택할 권리를 갖는다. 미국인의 자유사상과 민주주의 제도, 예, 군주제와 신분제의 굴레 속에서 살아온 이승만에게는 너무나 새롭고, 어, 놀라운 것이었다. 이렇게, 예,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승만 사상은 이때부터, 어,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사회를 바꾸려면은 자기 자신부터 변해야 되겠다 해서 상투를 자르, 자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는 양녕대군, 어, 후손이죠. 예, 사당인 지덕사로 가서 조상들 위패 앞에서 엎드려 시대에, 에, 변한 것을 따르게, 따르겠다는 신고식을 마치고, 어, 어, 제중원 의사였던 에디스, 에비슨 박사의 집에 가서 그 도움으로, 어, 상투를 자릅니다. 어, 그때, 에, 그리고 나서, 어, 큰 스승 서재필 박사를 만납니다. 예. 그때 당시 배재학당의 위대한 스승 서, 서재필 선생을 만났는데, 어, 갑신정변을 일으키고 혁명가였고 쿠데타를 실패한 후 일본으로, 어, 미국을 거쳐 망명해서 최초의 의학 박사가 되죠. 개화파 지식인이었는데 그러고 나서, 어, 나중에, 아, 한국으로 돌아옵니다. 조선으로 돌아와서, 어, 독립신문을 창간하고, 에, 배재학당 교사, 교장인 아펜젤러의 요청을 받아서 학교에서 매주 목요일마다, 아, 특별 강연을 합니다. 아, 서재필 박사가 일 년간 지속되는데 이때부터 강의를 시작한데 어, 학생들 하여금 토론회도 열도록 하고 민주적 토론 방식을 하도록 합니다. 개화의식도 열고 머리를 뭐 깎아야 옳으냐, 뭐 색깔 있은 옷을 입어야 하느냐, 뭐 주제를 놓고, 어, 토론 형식을 많이 민주적인 교육을 많이 시킵니다. 그래서 서재필 박사는 토론의 활성화를 위해 학생들로 하여금 모임을 조직합니다. 그래서 협성회, 예, 협성회를 모임을, 어, 조직하는데 남과 더불어 하나로 모은 민심을 개화 사상을, 어, 개화된 세상을 이루겠다는 뜻으로서, 어, 이승만 대통령이 협성회 서기를 뽑힙니다. 예. 그 뒤에, 에, 어, 두각을 많이 나타나죠. 예. 아, 여기 저 이승만 대통령이 천구백사 년도에 미국으로, 어, 출국하는데 가족 사진이 있습니다. 예, 가족 사진이. 자, 부친이 보이고요. 조카가 보이고 아들도 보이고 부인도 보입니다. 예, 이때가 천구백사 년도. 예. 그리고 나서 협성회 활동을 많이 합니다. 예. 어, 고종과 왕비인 민비가, 어, 주도한 조선 왕국 강대국의 각축장에, 예, 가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일본이 한반도에 큰 야심을 가지고, 어, 무능과 부패, 궁정 업무에 휩쓸린, 어, 조선 왕조는, 어, 표류하고 있죠. 어, 어, 그러고 나서, 아, 토론회도 많이 합니다. 만민공동의 독립협회에 모여가지고 서재필 박사의 주도로 독립신문을 발행하면서, 어, 자유민주주의 사상을 불어넣습니다. 예, 그때 당시에, 예, 이충구, 이익채, 유창열과 같은 개화당의 청년, 청년들과 함께 국가의 장래를 걱정합니다. 어, 자, 신문이, 예, 이런 신문으로, 어, 독립협회, 협성회보, 예, 이런 신문을 많이 발간합니다. 어, 이때부터 매일 신문을 발간하는데, 아, 기자, 기자란 말을 그 이승만 대통령이 쓴 것이죠. 언론인으로서 출발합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매일 신문을 창간해서 언론사상가 최초 일간지를 만들죠. 예, 이승만이 이 대-, 서재필 박사와 함께 독립신문은, 어, 이 주, 삼 주 배포하다가 독립협회 해산 뒤에, 에, 어, 폐간되죠. 음, 어, 그러고 나서, 어, 천팔백구십칠 년도에 배재학당을 졸업합니다. 이 년 만에. 예. 그 이충구 어, 사건으로 해서, 어, 상당히 그 고초를 많이 이, 느끼는데, 이승만은 대통령은, 어, 그 사건의 주모자인 한 사람이 이충구의 친구였기 때문에 몸을 피해야 했다. 그래서 의료선거사인 하이팅의 양 도움으로 뭐 황해도, 어, 팽산으로 삼 개월 동안 숨어 있었다고 그런, 어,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 이충구는 그 이충구 사건이 춘생문 사건인데, 그러니까 그 국왕 고종을 경복궁으로 탈출시켜 러시아 공수원으로 피신시키는 것이 비밀계획을 했는, 세웠는데, 그 계획이 아마 실패로 일어, 일어나, 일어났는데, 그것을 춘생문 사건으로 해서 아마 그 이승만 대통령하고, 어, 연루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팽산에 있는, 황해도 팽산에 있는 누님 댁에서 거처를 옮겼다가, 어, 다시 서울로 왔다 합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이 영어도 잘하고 자유사상가, 아, 그 다음에 민주인권에 대해서 눈을 뜨기 시작합니다. 어, 그래서 천구백, 어, 천팔백구십칠 년도에 칠월에 배재학당을 졸업합니다. 대표로서 유창한 영어로 한국의 독립이란 제목을 연설하게 됩니다. 아, 참석장들이 감동했고, 예, 장차 한국을 이끌어갈 지도자가 될 가능성을, 어, 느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에, 정부 대신들과 주한 외교사절도 참석하는데, 이때, 에, 어, 배재학당 졸업 때 그 졸업생 대표로, 어, 영어로 유창하게 한국의 독립에 대한 것을, 어, 연설을 하게 된답니다. 이때부터 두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어, 이 배재학당을 찾아왔습니다. 어, 상당히 뜻, 뜻깊은 이 장소입니다. 배재학당이. 그래서 안에는, 어, 박물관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을 이승만 대통령의 발자취를 따라서, 어, 제가, 어, 오늘 찾아왔습니다. 왔고, 어, 나머지 이 개략적인 이승만 대통령이 여기서 어떻게 생활을 해 왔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 어, 다음에는 이승만 대통령의 발자취를 따라서, 어, 다음 편에, 에, 어, 기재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